포즈 한번 취해보자 나도. <laughs> 삼 일 만에 들어가는 건데요. 제가 살아서 영상을 더 올릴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자리가 굉장히 이쁘고 들어가는 길이랑 다 작업을 잘 해놨네요. 여기서 한번 해볼까? 포인트는 진짜 예쁜데 바닥이 안 좋습니다. 너무. 대만 펴놓고 빨리 쉬어야겠습니다. 낮에는 물이 맑아가지고 붕어가 안 나올 것 같고 밤이 돼야 어두워져야 낚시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수심도 안 맞추고 일단 배를 막 쭉쭉 폈습니다. 차에서 에어컨 틀고 도시락 좀 먹겠습니다. 아, 오후 시간을 차에서 잘 누워서 보냈습니다. 원래 엄청 더운데 뭐 바람이 시원해가지고 잘 버텼네요. 이제 자리에 좀 그늘이 들어오고 다 분위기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아, 잠깐 차에 갔다 와서 찌가 사라졌네. 이 블루길 새끼들. 뭐야? 붕어다. <laughs> 뭐야? 어? 어? 아니, 블루길 때문에 찌가 사라졌다 하고 챘는데 돌붕어가 나와버립니다. 여기가 돌붕어 사는 곳이거든요. <laughs> 와, 차에 갔다 온 사이에 찌가 사라졌는데 붕어가 나와버렸습니다. <laughs> 붕어 못 잡을 줄 알고 안 갖고, 안 갖고 왔습니다. 에이, 차에 또 가야 되네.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저는 오늘 장성 개천에 나왔습니다. 오늘 연휴, 연휴 일요일인데요. 어, 내일도 휴일입니다. 어, 금요일 밤낚시, 토요일 밤낚시, 오늘까지 하면 일요일 밤낚시, 삼 일 밖에서 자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전에 여-, 여기 와가지고 대를 펴보니까 물이 굉장히 맑아서 대만 펴놓고 오후 내내 차에서 푹 쉬었습니다. 원래 지금 시기도 낮에 엄청 더운데 차에서 있기 힘들거든요. 근데 오늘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게 많이 붑니다. 그래서 어, 차에서 창문 열고 <laughs> 잘 쉬었습니다. 이곳 같은 경우는 수심이 일 미터가 갓 넘어가는 정도, 그 정도가 평균 수심이고요. 주 미끼는 옥수수와 글루텐으로 밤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아침이 되면 이곳이 물이 굉장히 맑아지기 때문에 밤낚시만 하고 아침 일찍 철수하겠습니다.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발이 굉장히 푹푹 빠집니다. 장난 아닙니다, 지금. 아, 지금 저 파란색은 불법 좌대가 아니고 팔레트, 현지인들이 가져다 놓은 팔레트입니다. 아, 그 저는 그 앞에다가 좌대를 펴고 수초 사이사이에다가 지금 대를 펴놨습니다.
이게 해질녘에 딱 바람이 멈춰야 되는데 안 그러면 상당히 힘든데. 이제 벌써 집중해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붕어가 나오는 거 보니까. 글루텐을 비벼놔야겠습니다. 어분 글루텐 투하고 새우하고 한번 섞어서 써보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그리고 시계. 오, 아, 이 풀이 상당히 생각보다 빡세네. 오, 좋았어. 찌올림에 한 마리. 오, 아, 붕어 이쁘다. 오, 월척은 아니지만, 오, 돌붕어에다가. 하, 좋다, 붕어. 야, 손맛도 좋습니다. 나온다. 나와. 이제 월척이 나오냐 안 나오냐. 제가 지금 연휴에 월척을 못 잡고 있잖아요 지금. 아, 월척을 잡고 싶다. 빨리 케미 넣고 밤낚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 붕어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전에 풀을 조금 잘라야겠다. 보니까 우렁이 알이 엄청 많네. 밤에 좀 미끼 도둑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. 안돼, 그리 가면 제발 그리 가면 안돼. 오케이. 제발 이리 와줘. 으야. 우와. 우. 오. 우와. 오, 좋다. 아, 좋은 거 나왔습니다. 좋은 거. 초저녁에 케미 막 넣었는데 돌붕어가. 우와. 야, 빵이 좋아서 엄청 큰 줄 알았더니 엄청 아니네. 허리급이네 그냥. 와, 딱 삼십칠이다.
좋습니다. 삼십칠. 우와, 빵 좋다 이거. 힘 보셨죠? <laughs> 무지막지한 힘. 역시 돌붕어다. 기쁩니다, 기뻐. 뭔가 나올란가 봅니다. <laughs> 아, 좋아 좋아. 엄청 기대감, 이제 긴장감 넘치는 밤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잠도 많이 잤겠다. 푹 쉬었겠다. 오늘은 꼬박 한번 쐬서 좋은 붕어들 여러 마리 만나보겠습니다. 여기 하나, 둘, 셋. 가장 멀리 있는 오공칸. 저기서 지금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. 우시. 와, 진짜 기가 막히게 이쁜 붕어들이 나옵니다. 와, 빵이 엄청나 봅니다. 이야, 좋다, 좋아. 우와, 엄청나다. 아까 거보다 빵이 더 좋은 느낌이야. 삼십삼 점 좀 넘어갑니다. 삼십삼 점 오. 아, 여기저기서 찌들이 조금씩 움직인다. 올 것 같다. 어, 아, 어? 누치가 나와버리네, 누치. 간식은 컵라면으로 다리, 다리곰탕면을 먹어보겠습니다. 날씨가 진짜 별로입니다. 찬바람이 계속 불어버립니다. 지금은 밤 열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초저녁에 잡고 그 뒤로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역시 잠 안 자고 기다리니까 뭔가 주긴 주네요. 아, 기쁘다. 아, 입질 끝난 줄 알고 너무 걱정했습니다. 와, 가만히 있어 제발. 힘이 좋다. 아, 삼십일 점 몇이다. 우와, 그래도 월척이네요. 삼월척제입니다. 아이고, 찌를 찌를 멋지게 올려주는 붕어. 어, 지금 시간은 한 시 반입니다. 아, 솔직히 입질이 다 끝나버린 건 아닌가 굉장히 걱정됐거든요. <laughs> 아, 그래도 나와주네요. 아, 기쁩니다 진짜. 동이 거의 다 탔습니다 이제. 아이고, 너무 피곤합니다. 집 나와서 삼 일째. 방금 힘에서 너무 놀랬습니다. 와, 엄청나네요. 사자가 될려나 모르겠다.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와, 예술이다 예술. 힘이 아주.
에? 안 되네? 아, 뭐야. 혼자 혼자 내심 사자 같다고 혼자 좋아했네. 와, 삼십팔입니다. 삼십팔. 아까 처음에 잡은 큰 놈은 삼십칠이고요. 야, 진짜 멋지다. 삼십팔. 우와. 어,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보조 배터리 모든 걸 다 썼습니다. 삼만, 이만 두 개, 만 세 개, 메모리 카드도 전부 꽉 차가지고 지금, 아, 편집하려면 죽었다. <laughs> 아, 그것보다 지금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. 와, 지금 잠을 잘 못 자가지고 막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붕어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마지막 한 마리 딱 보면 입질이 끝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벌써 끝났거나. 아, 우와. 아, 좋다. 십칠, 삼십팔. 그 다음 삼십삼 점 오 턱걸이 아홉 치인가 여덟 치인가? 아, 재밌게 했습니다 진짜. 아, 어, 힘이 너무 좋아. 아. <laughs> 와, 가만히 있질 못하네. 포즈 한번 취해보자 나도. <laughs> 재밌게 했습니다. 빨리 방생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아, 안녕. 안녕 붕어들, 잘 가게.
제가 낚시했던 자리입니다. 아주 깔끔하게 쓰레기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치우고 갑니다. 이제 가는 길에 가는 길에 있는 쓰레기만 주워서 이제 바로 올라가고 철수하면 됩니다. 풀숲에 숨겨져 있는 이런 거. 장성개천에서 일 박 이 일 낚시를 해보았습니다. 어떤 분이 작업했는지 몰라도 아, 굉장히 작업을 멋지게 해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잘 즐기고 주변 청소까지 깨끗이 하고 갑니다. 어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삼 점 오, 턱걸이, 뭐 아홉 치, 여덟 치 그렇게 굉장히 재밌는 낚시가 됐습니다. 한 이 개월 전에는 저희 한참 상류에서 했을 때는 아침에 딱 한 마리 잡고 빠졌는데, 아, 오늘은 진짜 재밌게 했네요. 이번 연휴에 낚시를 세 번 갔는데 어, 앞에 두 번은 다 월척 못 봤는데 오늘 드디어 이번에 월척을 봤습니다. 제대로 낚시한 기분이 드네요. <laughs> 아, 청소까지 말끔히 하고 방생해주고 딱 나니까 개운합니다. 이제 집에 가서 쓰러져 자야겠습니다. 삼 일 만에 들어가는 건데요. 어, 제가 살아서 영상을 편집해서 올릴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정리 깔끔하게 했습니다.